안녕하세요. 파란이의 다육일기입니다. 오늘은 이 아이 참 이쁘죠? 아메스트로거든요. 제가 어, 국민 다육이를 키우다가 어느 순간에 또 창 종류가 너무 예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반한 아이가 이 아이거든요. 어, 아메스트로가 가격대가 좀 있어서 큰 아이는 정말 예쁘던데 제가 작은 아이를 데리고 와서 이 년 정도 키웠는데 제가 이 아이를 굉장히 애지중지 키웠거든요. 그 항상 화상이나 이런 것 때문에 베란다 안쪽에서 제가 일 등석에 놓고 키웠었는데 이제 가을도 되고 해서 제가 물도 들어야 되고 잎장도 붙여서 겨울을 베란다 안쪽에서 내야 되니까 놔야 하니까 제가 걸이대에 내놓았었거든요. 그러면서 어, 주말에 비가 왔었는데 물방울이 아무래도 잎장에 맺혔었나 봐요. 어, 제가 비가 오고 나면 걸이대에 가서 뽁뽁이로 물기를 제거하거든요. 근데 걸이대다 보니까 아무래도 완전하게 제거를 하지 못했더니 이렇게 차광막을 벗어나서 이 아이가 직광을 받으면서 화상을 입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미운이가 되었답니다. 어, 제가 이 년 동안 정말 애지중지 너무 예쁘게 이 아이를 크게 잘 키우고 싶었거든요. 그랬었는데 요렇게 물이 예쁘게 들고 있었는데 어, 미운이가 되었지만 이것도 경험이겠죠? 앞으로, 어, 조금 더 일일이 하나하나 다 봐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비가 오고 난 후에 걸이대에 차광막이 있더라도 물기 같은 게 혹시 어, 맞아, 물기가 있으면 꼭꼭 잘 털어주시고요. 어, 햇빛이 날 때 꼭 차광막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이렇게 걸이대에 아이들을 내놓을 때 한번 경험을 한 게 있어요. 원래 몇 달 동안 걸이대에서 참 잘 자라던 아이였어요. 그 아이를 제가 분갈이를 하고 일주일 정도 안에서 적응을 했으니까 걸이대에 내놓으면 괜찮겠지 하고 제가 내놓았답니다. 근데 화상을 다 입어버렸어요. 그 전에 직광을 받아도 화상을 안 입던 아이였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내놓았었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분갈이를 하고 얼마 되지 않은 아이는 절대, 어, 걸이대에 내놓지 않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제가 이 걸이대를 사용하면서 우리가 다육이를 짱짱하게 키울 수도 있고 예쁘게 물도 들일 수 있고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화상으로부터 미운 얼굴을 만들 수 있는 단점이 있잖아요. 그 화상을 최대한 입지 않고 짱짱하면서 예쁜 아이들로 물도 들고 예쁜 얼굴을 유지할 수 있게 어, 최대한 걸이대를 사용할 때 편리하게 어, 손쉽게 사용하는 방법을 제가 하는 방법을 그냥 얘기해 드릴게요. 오늘은 일기가 걸이대를 편하게 사용하는 법, 그리고 예쁜 아메스트로가 화상을 입었다는 거. 제가 나쁘죠. 예쁜, 요렇게 예쁜 아이를 음, 요렇게 밉게 만들었답니다. 제가 너무 예뻐하는 아이였거든요. 정말 예쁘죠? 색감 보세요. 지금 너무너무 예뻐요. 이 아이가 전체적으로 이 붉은 색감이 돌면 너무너무 아름답거든요. 음. 지상철이 지나다니다 보니까 조금 시끄러울 때가 있어요. 한 칠, 팔 분에 한 번씩 오거든요. 감안하시고 죄송하지만 어, 들으시고요. 아, 제가 걸이대를 사용해 보면 어, 요렇게 끈을 어느 정도 간격으로 이렇게 매달아서 요 정도만 딱 제켜 놓으면 굉장히 편해요. 요렇게 제켜 놓으면 애들이 햇빛을 딱 받을 정도면 되거든요. 그래서 많이 제켜지지도 않아서 아파트에서 보기에도 좀 안전해 보이고 굉장히 안정도도 좋아요. 이렇게 이중으로 끈을 묶어 놓기 때문에 좋고, 이제 저희가 그전에는 제가 요 이 차광막을 이렇게 다 덮었었어요. 이렇게 다 덮어서 쓰다가 그러니까 화상을 안 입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가을 햇살에 어느 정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에 걸 뜯어 가위로 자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집게로 살짝 집어 놓으시고, 또 빛이 강하다 싶을 때는 다시 내리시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정도는 햇빛이 들어오게 하고요. 이 앞쪽에는 여름. 아, 요번에는요, 어, 걸이대에서 오전 햇살과 오후 햇살의 차이점이 있어요. 오후 햇살은 굉장히 뜨거워서 아이들이 화상을 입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또 보면 앞줄과 뒷줄이 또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이거를 예전에 뭐, 모를 때 팔월 달에 화상을 몇 개 입힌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뒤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요렇게 차광막을 잘라서 어, 오후에 되면 요쪽으로 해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 집의 환경에 따라서 많이 틀리긴 한데 저희는 남향이고 한 육 층 정도 되다 보니까 오후가 되면 요렇게 햇살이, 강한 햇살이 내리면서 어, 화상을 많이 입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차광막 천을 잘라 가지고 요렇게 집게로 몇 군데 이렇게 집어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전에는 햇살을 받아도 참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전에는 햇살을 받게 요렇게 중간중간에 한 세 군데 정도 이렇게 손으로 살짝만 끼워 놓으면 이렇게 공기를 다 마시고 햇빛도 마실 수 있어요. 그리고는 오후에는 내려줍니다. 그랬더니 화상에서 굉장히 화상도 안 입고 아이들 얼굴이 예쁘고 깨끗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환경이라면 함께 저희가 했던 것처럼 이렇게 편리하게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어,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걸이대의 조, 좋은 점이 물도 예쁘게 들고 애들도 짱짱할 수 있는데 이 화상이라는 것에 굉장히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왕이면 얼굴이 예뻐야지 더 좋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한번 해보시면 편리하면서 화상도 입지 않아서 예쁜 얼굴을 유지할 수 있어요. 저는 그래서 요렇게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아직 햇살이 뜨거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어, 화상을 잘 입는 집이라면 한 번쯤 요렇게도 한번 해보셔요. 감사합니다. 지금 어, 바람 소리가 굉장하거든요. 어, 정말 시원해요. 가을인 것 같아요. 어, 마지막으로 걸이대의 아이들 이틀 전에 그 모습과 지금 너무 많이 달라졌거든요. 또 예뻐졌답니다. 마지막으로 힐링하시고 파란이의 다육일기는 여기까지 기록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이틀 전보다 많이 달라졌죠? 어우, 어, 미국 마리아도 이틀 전보다 물이 많이 들었어요. 저 뒤쪽 보세요. 이 아이는 헬리아거든요. 정말 너무너무 붉게 잘 들었어요. 플랭크 너무 예쁘죠? 타우루스, 에보니 손톱 보세요. 어, 너무 예뻐요. 독일 샴페인도 많이 달라졌거든요. 그때보다 또 물이 더 올라왔어요. 바이올렛 톤이 어, 너무 예뻐요. 플랭크, 슈퍼클론, 대품, 어우, 이틀 전보다 물이 엄청 올랐는데요. 너무 예뻐요.
음, 너무 예쁘네요. 예쁩니다. 다음번에는 저쪽 뒤, 옆쪽에 두 번째 걸이대가 있거든요. 그쪽에 아이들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힐링하시고 기분 좋은 하루 마무리 하시고요. 바람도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하루하루가 다릅니다. 정말 예뻐요. 감사합니다.